야! 못 보고 와 빨리. 3만 동 뿔 뜯어가고 뽀뽀도 안 해주고 가요. 이씨. 아저패라고. 물청소 시작했네. 수세미를 밀고 있어요. 기본장치.
Giờ như mấy cái đó hả?
키지 않아도 하네요. 깨끗하네요. 어제 먼지 구덩이가 깔끔해졌네. 천장도 페인트 두 번씩 했더니 깨끗해졌고.
Tối tối mấy anh trai đi về. Rồi cái này khi nào có thì em gọi anh Méo sau chứ bây giờ không biết khi nào tới.
쏠 먹는 게 맛있네. 아침 8시 반인데 지금 아침을 먹어요. 이 사람은 이제 일꾼들 처갓집 가는 동네로 가는 버스 예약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물청소 시작합니다. 저희랑 집사람은 수도꼭지를 사러 가요. 주방에 수도꼭지가 좀 좋은 걸 사다 놔야지. 그 주방에 설거지하기 편하지. 가자! 저는 수도꼭지가 한국에서 얼마나 할까요? 주방. 싸네요, 베트남 이런 건. 25만 동이니까 한 10불, 딱 거의 10불. 15,000원 정도 합니다.
Đi chị Méo ơi.
이걸 두 개를 틀린 걸 사야 돼요. 이게 그 주방에서 베트남 스타일이 그릇이 많으면 싱크대 세 개를 다 못해요. 그리고 바닥에 앉아서 설거지를 하거든, 저녁 때 마감할 때. 그렇게 되면 싱크대에서 수도가 내려와 가지고 바닥까지 물이 와야 되는데, 집사람은 그런 시스템을 경험을 안 해봤죠. 보긴 했지만 그냥 수도에서 나오는 물 썼지. 그래갖고 연결 부분 이런 걸 몰라가지고 쩐이 자꾸 가르쳐줘야 돼요. 이해를 합니다. 그래도 다행히.
이제 진짜 청소입니다. 청소 끝나고 말리면 오후에 의자가 들어오고요. 저녁 때는 의자 배치까지 다 끝나겠네요. 아, 징글징글. 속이 다 시원하네요. 깨끗해 보이네. 네, 차는 저 문 고정하는 거. 집사람 연신 철물 좀 왔다 갔다. 야, 자석이죠? 자석으로 붙여버렸어요. 야, 타는 정말, 아, 서프라이즈다. <laughs> 아, 한 시간만 더 하면 되겠네요, 물청소. 아유, 아주 밖에까지 시원하게 청소했습니다. 저 뒤탕에 저 구둥까지, 구둥. 괜찮아. 고생 많습니다. 바나나도 두 송이 사고, 포멜로 샀어?
Em mua một cái.
진짜. 한국 스타일은 자몽이죠? 베트남 자몽. 바나나 신선하고 포멜로도 신선합니다. 자, POS가 왔어요. iPOS VN 와가지고 POS 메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메뉴 작업을 하고 있고요. 여직원이 하나 면접을 보러 왔어요. 근데 글쎄 인상이 굳었는데 쫄아서 그렇겠지 뭐. 싹 붙었습니다. 여기 테이블이 하나만 더 들어오면 될 것 같아요. 그 뷔페 손님 다 드시면은 접시 치워드리잖아요. 직원이 하나씩 들고 내려갈 순 없지. 엘리베이터 말씀하시는 분 계신데 <laughs> 글쎄요, 이 현지 식당에서 오히려 더 시간이 걸릴 거고 이게 빠릅니다. 이게 지금 물청소를 한번 했는데도 이렇게 허옇게 일어나요. 시멘트기가 많다는 얘기지. 한 번 더 할 겁니다. 오후에 점심 먹고 말린 다음에. 도배도 끝났습니다. 뭐 저런 빈틈은 있지만 아래쪽은 저는 베트남에서 이 정도 눈 감아주는 저거라서 그냥 넘어가기로 했고, 의자는 내일 들어온대요. 내일 들어오고, 오늘 스탠드 들어오고, 물청소 한 번 더 해야 되고, 포스는 세팅이 됐고. <laughs> 사수 형님이 그러셨어요. 저거 안 칠할 거지. 벽을 한 번 더 칠했으면 좋겠는데 진 빠졌어요 다. 저런 건 할 때 써야 되는 건데. 아빠가 승용이 찬스 썼어? 승용이 덥다고 에어컨 틀자 그랬어요. 못하게 하는데. 그지? 시원하지? 아빠 엄마 밥 먹을게. 응? 자, 오늘도 껌승입니다. 25,000명짜리. 오늘 집사람은
<laughs> 네.
응? 일꾼들 고향 가는 버스표 예약해가지고 뱅킹해주고 있고요. 자, 이 새끼야, 이제. 많이 놀았잖아. 우리 어디. 두 번째 물청소를 합니다. 뷔페 테이블이 들어왔네요. 이제 장비도 철수하고요. 냐짱 가는 차가 있어가지고 실어서 보내요. 이 공사하는 애들은 이 네트워크가 있어. 그런 거 보면. 자, 쩐이 얘기했던 게 이거예요. 이건데 100%도 완벽하진 않아. 응? 뷔페 테이블은 트리오로 깨끗이 닦았어요. 닦았고 물청소 한 번 더 하니까 더 확 깨끗해지네. 그리고 이제 주방 테이블 작업대들 이런 거 마무리 작업하고 있습니다.
Lọt khay luôn. Khay hôm bữa em đưa cho anh á, lọt khay luôn nè. Thấy chưa, lọt hết luôn.
미친 거 아니야?
Sao vậy? Hôm bữa em đưa khay cho anh rồi, cái khay đó đó.
이거 샘플도 줬어요. 하나 갖다 줬는데, 야,
Em đưa đúng cái khay đó luôn, cái khay anh kẻ gì mà lọt ổng luôn nè. Lọt ổng luôn.
이거 봐.
Hả? Đồ ổng đó.
Ông đa cái trên ông đa cái đa dưới
아,
Ai biết bên anh lo mẹ tay hôm bữa em đưa anh đó xong anh cầm về anh cầm để lại.
한 1cm 정도 비었습니다. 화장실 수채구멍에 쓰레기 치우는데 아마 그 스탠에 싹 빈 것 같아요.
Clean hết bên đây là thôi clean.
이건 징크스가 있어요. 가게 개업하기 전에 피 보면 잘 돼요. <laughs> 대박이야. 근데 스타일이 첫째 주는 좀 조용하고 둘째 주부터 대박입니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징크스는 징크스지, 좋은 징크스, 잘 되는 징크스. 아, 선반 달렸습니다.
Phải đi phải.
기정제를 쓰면은 안 이쁘죠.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놨어요.
Từ từ.
여기 실리콘 줍이 실리콘 쓰고 여기 실리콘.
Silicon không?
여기. 이렇게 봐도 뭐 뷔페룸에서 봐도 주방 깔끔하죠 뭐. 이제 닥트가 후드가 후황 후드 찾아봐야겠다 이러면. 저게 이제 18일날 들어온다니까 낮춰서 좀 달면 되겠죠. 일군에 비 오는 것 같은데요. 좀 와라. 요거는 지금 오고 있어요. 와가지고 수정할 거고 고칠 거고. 자, 주방은 이렇게 꾸며졌습니다. 요거는 이제 막아야지. 막는 거 됐고, 테이블은 실리콘으로 지금 싹 마무리 해 놓은 상태고요. 아, 참 손 많이 갔습니다. 술은 지금 먼지 많으니까 2층도 청소 끝내고서 진열하겠습니다. 저기도 위에도 청소해야 되고 냉장고도 청소해야 되고. 자, 이 상황상으로 보면 두 테이블이 더 들어갈 수 있어요. 8명 더. 여기까지 하면 뭐 더 들어가지. 간판은 타이머 덕분에 5시에 딱 켜지고 밤 12시에 꺼집니다. 쫙 들어오면은 청기와.
저기 투야, 투야. Cable tie로 bắt hai cái, một cái nó bắt.
Cái gì anh?
이거 đèn xuống rồi bắt.
Cái này đèn xuống rồi. À cái này hả? Led đó hả? À, nó bị lỏng rồi nè.
Bắt, bắt, bắt.
Mấy ông
Ấy bữa nó tối cái bạn bé chiếu xuống á.
À ý là bữa anh méo nó đợi trên này nhưng mà nhìn cái bảng nó tối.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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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케이.
Ông tưởng nó rớt.
자, 요런 분위기고 음악을 좀 틀어야겠죠. 이 벽 장식은 TV가 두 대 달릴 거예요. 여기랑 여기랑 TV 한 대 달렸고 세 대가 달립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아직 덜 들어온 게 뭐가 있냐면은 저 화장실 위에 좀 막아주는 블라인드가 하나, 두 개, 세 개, 세 개, 여기도 네 개, 다섯 개 정도가 더 들어올 거예요. 블라인드가. 여기 이제 삼겹살판, 가스레인지, 테이블 낼 거고. 자, 가게 구조가 천장이 열려 있으니까 연기 걱정 없습니다. 또 하나는 바람이 잘 통해서 시원해요. 정말 시원합니다. 한지등 선택도 잘한 것 같고, 기아 밑에 LED 잘 들어간 것 같고, 이제 하여튼 좀 만족스러울 만한 한 95점 주고 싶네요. 전 스스로한테는. 왜냐고요? 전 아마추어잖아요. 선수는 아니잖아. 이 정도 했으면 잘했지. 이게 다 이제 사촌 형님이 지도 편달을 해주신 그런 덕분입니다.
Anh à.
또 한 번 다시 형님 감사합니다. 고마워. Cảm ơn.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한 번씩 쳐다보고 가요. 한 5대 중에 한 대는 이게 홍보죠. 비가 꽤 오는데도 뭐 아직은 새는 것 같지 않습니다. 많이들 걱정을 해주세요. 물새면 어떡하냐, 비새면 어떡하냐. 근데 베트남에 오래 산 저는 알죠. 셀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발밑에 물을 넣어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것 때문에 뭐 장사에 큰 하자가 있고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니까. 야, 이 양철 지붕. 눈치가 아니라 시끄럽네, 이건. 이야.
아, 어마어마하게 스크린이네. 중간에 이렇게 비가 한번 내려주길 그렇게 말했는데 한 번도 안 오더니 딱 공사 끝나는 날 비가 와주네요. 그래도 이게 어디야? 와. 아이, 뭐 좋네. 용접이 뭐 이래. 이렇게 쉬워. 쩐도 하겠는데요. 누구 생활하냐.